파란 꿈을 가지고 자라나는 우리들.
온 세상을 지으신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살랑살랑 가을바람이 불어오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믿음 안에
인사해요, 인사해요, 싱글벙글 인사해. 인사해요, 인사해요, 친구 모두 안녕. 인사해요, 인사해요, 싱글벙글 인사해. 인사해요, 인사해요, 친구 모두 안녕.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어디에 있을까?
뚜뚜뚜뚜뚜 어떤 친구일까? 친구를 도와주는 따뜻한 마음 아이, 친구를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 아이. 뚜뚜뚜뚜뚜 어디에 있을까? 그건 바로 뚜뚜뚜 성기는 아이예요. 뚜뚜뚜뚜뚜 어디에 있을까? 뚜뚜뚜뚜뚜 어떤 친구일까? 친구를 도와주는 따뜻한 마음 아이, 친구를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 아이. 뚜뚜뚜뚜뚜 어디에 있을까? 그건 바로 뚜뚜뚜 성기는 아이예요. 거친 하늘아 바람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은새야 넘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거친 하늘아 바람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은새야 넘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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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are you?
오늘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을 배우는 것이 즐거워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말씀. 아멘. 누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에스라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겠어. 에스라는 말씀을 읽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어. 웅성웅성 성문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어요. 에스라 제사장님이시다. 사람들은 쉿, 조용히 두 귀를 쫑긋 에스라를 바라보았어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에요. 그러자 사람들도 에스라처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에요. 1시간, 2시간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 손을 들고 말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1시간, 2시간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계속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사람들은 엉엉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우리는 서로 사랑하지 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함께 음식을 먹고 기뻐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눈물을 닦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그리고 기뻐하며 돌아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니 정말 좋아요. 그래요. 우리 다 같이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정말 행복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은 행복해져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말씀대로 살 때 행복해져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시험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 범사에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